안녕하십니까? 학습 목표. 그는 흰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어로,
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
중어로,
他喜欢穿白衣服。他喜欢穿白衣服。
그리고 영어로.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또 하나의 문장. 매일 아침 그는 일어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일어로,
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
중어로,
每天早上他不想起床。每天早上他不想起床。
그리고 영어로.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이렇게 표현됩니다. 학습 해설. 그는 흰 옷을 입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어로,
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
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 여기에서 好き다고 好き는 목적어 을을 오를 사용하지 않고 가를 사용합니다. 가. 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 그리고 옷, 服, 의복은 衣服라고 해요. 중국어로는 衣服입니다. 衣服. 입다, 着る. 입는 것, 옷, 着物라고 해. 着物. 좋아하다, 好き다, 好きです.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자, 백색이라고 하는 거, 백색. 白色라고도 하고, 白い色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중국어로는 白色예요. 白色. 백색, 白色. 검다, 黒い. 검은색, 黒色. 그리고 중국어로는 黑色입니다. 黑色. 중어로
他喜欢穿白衣服。他喜欢穿白衣服。
他喜欢 좋아한다. 穿白衣服. 穿이라고 하는 거 穿. 이것은 우리가 뚫을 천자예요. 뚫을 천자. 뚫을 천자. 여기 중어에서는 입다, 신다로 써요. 뚫을 천.
그럼 백색, 白色白色죠, 白色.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보셔야 할 것이 희다 하면 이렇게 써줘야 되죠. 그런데 흔히 이것은 생략이 됩니다. 자, 검은 黒い죠, 黒い. 黑라고 해. 흑색은 黑色. 그러면 영어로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이렇게 되죠. 매일 아침 그는 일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일어로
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
또한 이런 표현도 되죠. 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 또는 毎朝彼は起きたくありません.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毎朝 매일 아침 起きる 일어나다. 일어나고 싶다. 起きたく. 그래서 起きたくありません. 그리고 기상이라는 게 있죠. 기상. 起床예요. 중국어에서는 이 문자를 쓰지요. 그러면 중어로
每天早上他不想起床。每天早上他不想起床。
每天早上 매일 아침 그는 不想不想起床 매일 아침 그는 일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런 것이 있죠. 想 일차적인 것을 생각하다요. 생각하다. 두 번째로는 추측하다, 예상하다요. 그리고 바라다, 하고 싶다, 하려 하다. 영어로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일어나다, 기상하다. Get out of bed예요. Get out of bed.
청취.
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彼は白い服を着るのが好きです。
他喜欢穿白衣服。他喜欢穿白衣服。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He likes to wear white clothes.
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毎朝、彼は起きるのが好きではありません。
每天早上他不想起床。每天早上他不想起床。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He doesn't want to get up in the morning.
대단히 감사드립니다.